자, 문제는 트럼프예요. 자, 일본 이미 버렸어요. 자, 5,500달러 받기로 한 걸 6,500달러로 뻥튀기 해가지고 나는 충분히 수금했어 이렇게 이제 큰 소리를 치고 있는 상황인데, 대법원이 아무래도 이 관세 부과 정책에 대해 가지고 이거를 취소할 것 같은 분위기가 점점 더 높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저께, 아니 어저께가 아니라 그 전까지만 해도 야, 우리 이렇게 되면 관세 돌려줘야 되는 돈이 150조 원이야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했는데, 예, 그걸로는 양이 안 찬 거야.
1,000억 달러라고 얘기했죠.
이제 안 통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이러면 투자금도 2조 원을 돌려줘야 된다고 또 거짓말을 치고 있습니다.
2조
2조 달러를 돌려줘야 된다고.
달러, 3천조 원입니다.
네. 자, 지난 5일부터 연방대법원에서 관세 관련해가지고 심리가 시작이 됐는데 그 첫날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보수 성향의 대법관들조차도 대통령의 권한이 아니다 쪽으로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냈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의 마음이 좀 조급해진 상황인데요. 정부가 패소할 경우 환급해야 할 관세와 투자금 규모가 2조 달러, 2,913조 원을 넘는다라는 또 주장을 내놓은 거예요. 우리나라, 일본, 유럽연합으로부터 받기 시작한, 그러니까 투자 받기로 한 금액까지도 다 포함한 금액으로 보이는데,
아직 아무도 안 줬거든요.
네.
근데 주지도 않은 걸 돌려줘야 된다고 거짓말로 협박을 하는 거지.
네. 그런데 이게 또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우리가 관세를 통해서 전 세계로 벌어들인 돈이 얼만데라는 얘기를 하면서 금액을 부풀리잖아요. 이게 또 자충수가 될 수 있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게 왜 그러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 관세를 부과할 때는 미국의 무역 적자가 미국의 상황을 비상사태로 빠뜨릴 정도로 심각하기 때문에 내가 관세를 부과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졸지에 내가 관세로 돈을 얼마를 벌었는 줄 알아? 라고 하면서 이 돈으로 여러분한테 2,000달러씩 배당금도 줄 수 있고 이러면서 금액을 계속 부풀리잖아요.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부과한 그 근거가 무역 적자라고 했는데 트럼프 얘기를 들어보니까 무역 적자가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기 위해서였네? 라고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본인의 논리를 본인이 스스로 부정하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트럼프 지금 대법원에서 다투는 건 뭐냐면은 국제 비상경제 권한법이에요. 그러니까 무역 적자가 비상사태를 일으킬 정도로 심각한데 좋다. 이 판단을 대통령이 했다라고 치자. 그러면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대통령의 권한 중에서 관세는 대통령의 권한이 아닌 부분이다 를 가지고 다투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무역 적자가 목적이 아니었어? 라고 돼버리면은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은 발동을 왜 한 거야? 기본 근거가 무너져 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변에서는 법무차관이 가서 이제 본인이 어쨌든 정부를 방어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한 말들 때문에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 되면 우리 권리를 우리 스스로 놓은 거를 파괴하는 게 되기 때문에 제대로 방어를 하지 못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트럼프는 어떻게든 지금 있는 정책을 그대로 고수해 나가면서 돈을 투자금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한국 경우는 좀 별도이긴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투자금 자체를 트럼프가, 미국 정부가 아니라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투자할 수가 있거든.
그렇죠.
그럼 자기 친구가 주지사 하고 있는 알래스카에다가 가스 개발도 할 수 있는 거고, 아들이나 며느리, 아니, 아들이나 딸이, 사위랑 딸이 하고 있는 곡물 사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원자력 추출 사업 이런 데다가 투자를 해줄 수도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투자 권한이 정말 웃기게도 미국 행정부에 있는 게 아니라 트럼프의 개인적인 결정에 의해서 그 돈이 보름 후면은 현찰로 딱딱 꽂히게 돼 있는 상황이란 말이지.
트럼프 대통령.
이걸 못 쓰게 한다는 거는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렵게 뺏어온 650조 넘는 이 700조 가까운 현찰을 못 쓰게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트럼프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거예요, 이 정책에.
그래서 백악관에서 얘기하는 플랜 B가 딴 게 아니에요. 왜 철강이라든지 알루미늄 품목 관세 할 때 무역확장법 232조라고 해가지고 품목별로 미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한 이런 명목으로 명분으로 부과하는 것들 있잖아요. 지금 그렇게 부과하고 있는 것처럼 그걸 다른 품목에도 다 확장을 시킬 가능성이 있고요. 슈퍼 301조 우리가 굉장히 많이 들었던 거잖아요.
음.
이건 뭐냐면 상대국이 불공정한 방법을 써가지고 덤핑이라든지 이런 것들 또는 보조금을 지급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에게 피해를 입힌다라는 본인들의 주장, 근거를 들어가지고 관세를 매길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대법원에서 이게 위헌 판결이 난다고 해서 우리가 맺었던 한미 관세 협상이 바로 뒤집어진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트럼프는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본인이 원하는 걸 얻어낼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친놈은 안 건드리면 돼요.
그렇죠.
왜냐면 우리 도장 다 찍었고 확실하게 안 물리기 위해서 10년 동안 분할 조건을 걸고 거기에 그 원자력 추진체 관련, 추진 엔진 관련한 연료 관련한 구성도 10년 분할로 짜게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가장 결정적인 건 훈장하고 왕관을 줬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충분히 선보를 줘놓고 있는 상태에서 미친놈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 갖고 올 것만 착실하게 갖고 오면 됩니다.
음. 근데 오히려 우리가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야, 니 저거 됐잖아." 이러면서 "졌잖아. 우리 조금 더 관세 조건을 좀 더 좀 좀 해줘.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뭐 관세 부과 조건에 관련한 거는 솔직히 지금 뭐 우리가 관세 그 25%로 두들겨 맞은 거가 예를 들어 없어진다고 하더라도 한 4개월, 6개월 요 정도 기간 이제 부과된 거잖아요.
지면. 트럼프가 지면.
그러니까 현대 같은 경우에 만일에 이제 관세 정책이 무효화되고 이거 자체 위헌 처리를 받아가지고 환급을 받게 되면 한 1조 원 정도, 뭐 1조 원 좀 넘는 정도 환급 피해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긴 있습니다만 그런 새털 같은 돈 갖고 얘기하지 말고 아이, 그 앞으로 우리가 투자는 계속 해줄게.
음, 음,
뭐 관세야 뭐 어차피 니네 법원에서 결정돼서 안 올려주기로 한 거니까 앞으로 관세는 안 주겠지만 우리가 통큰 투자는 계속 해줄 테니까 우리 이런 나라 없지? 앞으로 우리 약속한 거 지키기로 한 거 그리고 전작권 전환과 첨단 방위기술 이전에 관한 거 약속 잘 지키자 서로. 요렇게 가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더 고맙지.
뭐 좀 더 받아낼 수도 있죠.
네, 조금 더 양보 받아낼 게 더 많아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이와 관련해서 이제 조지아주 이민 단속 때 이제 우리 300여 명 그 우리 노동자들이 현지에서 불법 구금을 당했지 않습니까?
음.
이에 대한 본격적인 소송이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시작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법리 검토를 끝내놓고 다 모여 된대.
다 들어가야지 이제.
다 들어와.
어.
요렇게 이제 된 거예요. 얼마나 받아낼 수 있을지 <laughs> 한번 팩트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지난 9월에 조지아주 현대차 공장에서 구금됐던 한국인들 중에서 200여 명 정도가 이 이민 세관 단속국 아이스를 상대로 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불법적 경찰권 행사, 인종 프로파일링, 인권 침해, 불법 체포 등을 문제 삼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요 내용과 관련해서는 미국 현지 매체인 ABC 방송이 지난 10일에 관련 보도를 내놨습니다. 사실 이제 사례자, 실제로 피해를 입은 분의 인터뷰까지 이쪽에서는 이제 내놨는데 굉장히 좀 디테일한 내용들이 많이 나왔어요. 침대에 곰팡이가 피었고 냄새나는 물만 줬고 족쇄가 채워진 채 걷다가 넘어지기도 했고 그다음에 그 안에서 경비원들이 한국인 앞에서 김정은 이야기를 하고 눈을 옆으로 찢으면서 동양인을 모욕했다. 이런 거 사실 다 문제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분이 한 말 중에 가장 핵심이 이겁니다. 미국 제조 부흥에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이제 여행으로도 미국에는 가고 싶지 않다.
음.
그래서 아마 이제 이번 소송의 어떤 그 방향성은 일단은 불법 구금으로 인한 뭐 정신적 고통, 뭐 굴욕, 그리고 신체상의 구금으로 인한 고통과 상해, 그리고 죄수로서 취급받았던 명예훼손, 요런 거에다가 징벌적 손해배상이 추가로 들어갈 것 같아요.
미국은 소송의 나라죠?
그래서 2018년도에도 이와 같은 테네시주에서 이 아이스에 의한 불법 구금 사건이 있었습니다.
음.
2018년이니까 지금보다 거의 한 7, 8년 전이기 때문에 예, 단가가 쌀 때죠.
그때 트럼프 일기였어요.
우리 지금보다는 물가 수준이 낮을 때인데 그때 총 97명한테 118만 달러를 지급을 했어요. 불법 구금이 인정됨으로 인해 갖고 이건 이제 시기상으로 따지게 되면 시간당 1,000불 정도를 아마 표준 금액으로 잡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 배상 금액이 높을지 모르지만 그 높은 쪽의 배상금이 기준이 된 상태에서 징벌적 손해배상금이 추가로 더 보태질 거기 때문에 최소 1인당 150만 불 이상은 청구할 수 있는 걸로 지금 미국의 어떤 그 변호사 업계에서는 이거를 보고 있다는 거죠.
자, 당시에는 라틴계 직원들이에요. 라틴계 직원들이고 집단 소송을 제기해서 소송 3년 만에 이제 한 사람당 16억 2천만 원을 배상하기로 합의를 한 건데요. 자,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라틴계에 대해서 이렇게 판결이 나올 정도면 한국이잖아요. 한국 같은 상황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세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얘들은 라틴계를 상당히 무시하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미국 내에서는. 그리고 워낙 라틴계가 거기는 비율이 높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많은데 한국은 그 라틴계 이민자들하고 또 상황이 특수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쪽 피해자들이
200만 불부터 시작할까요, 그럼?
굉장히 세게
아,
어.
저는 엄청 세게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300만 불부터 갈까요, 그럼? 아, 변호사비를 생각하니까 500만 불부터 가죠, 그럼. 1인당 500만 불씩. 네. 2,200명이니까 1억 달러 맞나요?
게다가 우리는 그때는 이 사람들이 몇 시간이었어요. 몇 시간.
그렇죠. 거의 시간대로 계산한 거니까.
네, 시간으로. 근데 우리는 일주일 넘게 구금이 됐거든요.
아,
어허, 1,000만 불로 가야 되겠네요.
곱하기가 계속되네.
네.
응?
네.
그래서 우리 이쪽은 진짜 미국 정부가 제가 봤을 때는 소송으로 가기 전에 뭔가를 딜을 걸지 않을까. 지금 트럼프는 영국 BBC를 상대로 또 소송을, 트럼프의 특징이 그거거든요. 무조건 소송으로 하거든요, 트럼프도. 근데 소송하겠다라고 윽박질러 놓고 그 소송 취하하는 대가로 엄청나게 돈을 뜯어내는데 뭐 CBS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 언론사 몇 군데로부터 이미 돈을 그렇게 뜯어낸 전력이 있습니다. 이번 취임하고 나서. 그리고 이번엔 지금 영국 BBC를 상대로 그 짓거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소송을 제기하면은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 야, 돈 주고 빨리 합의를 해 라는 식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아무튼 뭐 그분들한테 축하드리는 <laughs> 말씀하기 좀 그렇지만
아니, 너무, 아니, 트라우마, 평생
트라우마가 심하잖아요.
이번에 다시는 미국에서 이따위 짓거리를 할 수 없도록 최대한 많은 배상을 받아내시기를 네, 기원을 드립니다.
트라우마잖아요. 아니, 전 딴 거 떠나가지고 다시는 우리 한국인들에 대해서 이딴 식으로 못하게 아주 그냥 홍군형을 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미국 새끼들 이거 아주 밑바닥에 그 우월주의가, 백인 우월주의가 아주 뿌리 깊게 박혀있는 애들이어가지고 본때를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